최근 후기가 계속 올라오고 있는 제품들만 모았습니다. 많이 팔리고 오래 쓰이는 제품 3가지예요. 3위 제품입니다. 조용히 인기를 끌고 있는 괜찮은 제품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후기 하나하나가 실사용 만족을 보여줍니다. 1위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많이 팔리는 이유가 분명한 베스트셀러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상세 정보도 함께 정리해 두었습니다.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리스트는 반복되는 긍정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